반갑습니다. 문견행 여러분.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좋은 습관을 들이기 위한 3가지 방법입니다. 바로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채널명 문견행입니다. 많이 듣고 많이 보고 많이 실천, 행동하셔야 됩니다. 좀 부연 설명을 드리기 이전에 수행의 4단계를 먼저 말씀드릴까 합니다. 수행의 4단계. 먼저 듣는 단계가 첫 단계고요. 두 번째 단계가 보는 단계고, 세 번째 단계가 행동하는 단계, 네 번째 단계가 뭐겠습니까? 정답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백문이 불여일견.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서 100번 보는 것보다 한번 행동해 봐야 이해가 쉽고, 100번 행동해 봐야 한 번 깨닫는 단계입니다. 그러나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깨닫는 단계. 그러니까 첫 단계 100번 듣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게 낫는데, 100 곱하기 또 100, 예? 100번 듣는 것보다 한번 실천하려면은, 행동하려면은 100 곱하기 100이면 얼마입니까? 10,000번이죠. 10,000번을 들어서야 한번 실천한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10,000번 곱하기 100 하면 얼마입니까? 100만 번이죠. 100만 번을 들어서야 한번 깨닫는 거죠. 그러니 이처럼 깨닫는다는 게 쉽지 않는 거죠. 저 역사적으로 우리 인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손꼽히는 사람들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라든지 석가모니라든지 공자라든지 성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이런 이제 깨달음 단계가 실현된 사람들이고, 행동하는 사람들도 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3% 5% 안에 드는 사람들만 행동하는 단계고, 대부분은 보고 듣고 해야 할 단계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역사적으로 살펴보면은 그림을 보면서 한번 말씀을 나눌까요? 흔히 사자성어의 와신상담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와신상담이라는 말은 뗄나무 위에 눕고 슬개를 맛보고 원수를 갚기 위해 분발하는 것이나 큰 뜻을 이루기 위해 분투하는 모습을 비유하는 것으로 중국 춘추 전국 말기 시대에 월나라의 이제 구천이 자기 자리 옆에 이제 쓸개를 놓아두고 앉거나 누우면 계속 보도록 하고, 때로는 쓸개를 햇바닥을 <laughs> 내밀어서 한번 맛보기도 하고, 그리고 신하들에게 시켜가지고 한 번씩 구천아, 너는 복수를 잊었느냐 이렇게 자꾸 소리를 지르게 하면서 그 치욕의 순간을 잊지 않고 이제 마침내 이제 그 오나라를 복수를 하고 나중에는 이제 중국 중원의 패권을 차지하게 되는 그런 이제 고사성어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보고 신하들이 이야기하는 걸 듣고 더 나아가서 <laughs> 설계를 맛도 보고 좀 오감을 최대한 동원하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보고 듣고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보고 듣고를 자꾸 하셔야 이제 자기가 행동을 하듯이 여러분들도 이제 올해 며칠 안 남았고 내년 새해 목표 잘 이루시고, 이루시기 위해서는 먼저 목표를 잘 지금 며칠 안 남은 거 잘 또 다시 올해 한 해 목표했던 거 무엇이 부족한지 또 재정립하시고 또 다시 재설정하시는 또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개인적인 경우로는 저는 유튜브 아침에 일어나면 유튜브 딱 틀어놓고 제가 미리 이제 감사의 말씀이라든지 어떤 또 성공 철학이라든지 뭐 시간에게 약속하는 8가지 맹세라든지 이런 걸 틀어놓고 이제 운동을 이제 누워서 이제 복근 운동이라든지 하여튼 이런 운동을 하면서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최대한 시각화, 주변의 그림들을 자신의 꿈하고 관련된 그림들을 딱 시각화를 시켜놓고 또 자주 자신의 꿈에 맞는 그런 이제 듣기 그런 걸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같아요. 친구 집에 그때 하루 잔 적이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마하반야 바라밀다 이런 이제 불교 전축을 틀어놨더라고요. 저는 불자는 아니지만은 불교 교인뿐만이 아니고 기독교 믿는 사람들도 찬송가 틀어놓고 그렇게 매일매일 그 종교 신앙생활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종교를 떠나서 그렇게 듣게 함으로써 신앙생활을 좀 더 굳건하게 하는 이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생각을 바꾸려면은 많이 많이 듣고 보고 하는 그런 하루하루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문견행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듣고 보고 행동하는 하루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